그래서 골프의 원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원을 이렇게 누여서 만드는 스윙이 아니라 이렇게 세워진 골프 궤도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보통 알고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시거든요.
네.
이렇게 플랫한 스윙을 한다라고 알고 계세요.
네.
오늘 처음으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궤도를 이해를 하시면 스윙을 만들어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네. 음.
이 원형이 있는데 사실은 이게 굉장히 큰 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축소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원을 우리는 클럽을 가지고 원을 이렇게 만들면 돼요. 예, 그래서 헤드를 올렸다가 헤드를 밑으로 떨궈두면은 이 아래에 있는 볼이 맞아서 앞으로 이렇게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원리를 가지고 스윙 궤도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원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원을 우리가 만약에 편다 그랬을 때 이 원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큰 원이 되는 거거든요.
네.
골프는 수직과 수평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내가 이렇게 폈으면 이렇게 수평, 직선, 직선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음.
스윙 궤도는 이 직선을 만들어만 주면은 수직으로 올라가서 클럽이 아래로 떨어지고, 그리고 우리는 직선을 따라서 만들기만 하면 똑바로 멀리 가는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원을 핀 거를, 자, 여기에 보면은 제가 먼저 만들어 놨는데요.
네.
자, 이 하얀 선이 동그란 원을 핀 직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원을 우리가 폈을 때는 이렇게 직선이 되게 됐죠.
네.
직선을 이렇게 우리가 휘어서 만들면 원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 직선으로 스윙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음. 네.
지금 현재 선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와 보시면은 가운데, 예, 보폭을, 네, 어깨 넓이로 이렇게 넓혀주시고, 예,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흰 선이 내가 양손을 딱 폈을 때 그 팔 위치하고 동일한 위치로, 예, 그렇게 하시면은 이게 이 선을 우리가 넘지 않아야 돼요. 스윙 궤도가. 대부분 이렇게 하시는 궤도를 만들어서 치킨 윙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막 손이 팔이 이렇게 꺾이고 그리고 막 오버스윙 되고 이러거든요.
네.
근데 이 선을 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절대 오버스윙이 되지 않고 치킨 윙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원리도 이 직선 안에 다 있어요. 그래서 요 선이고요.
네.
이 상태에서 차렷 하시고요. 먼저 발을 모아주시고 기본 자세 어드레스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드릴게요. 차렷 하신 상태에서 자, 고개를 인사하듯이 살짝, 그러면 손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이렇게 떨어지죠.
네.
예, 그때 주먹을 이렇게 쥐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마주 잡고요. 그 다음에 어깨 넓이로 보폭을 넓혀주세요.
그 상태에서 살짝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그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오른손이 아래로 가게 되면 어드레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렷 하시고, 예, 보폭을 어깨 넓이로 넓혀주시고, 예, 인사하시고, 예, 그렇죠? 이때 머리가 너무 머리만 내려가시면 안 되고, 예, 그런 상태에서, 예, 엄지 이렇게 주먹을 하시고, 이 손이 너무 이렇게 나가도 안 되고요.
네. 네.
이렇게 들어가도 안 되고요. 차렷했을 때 살짝 구부려 주시면 손이 자연스럽게 떨어지죠.
네.
예, 이 위치로 잡아주시면 돼요.
아, 아,
예, 그리고 보폭 넓혀주시고, 그렇죠? 그리고 예, 마지막에 무릎을 구부려 주시면 이게 기본 자세, 예, 어드레스 만드는 기본 자세가 만들어지신 거예요. 예, 잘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게 어떻게 스윙이 되는지 빈 스윙으로, 그러니까 클럽이 없이 제가 스윙을 만드는 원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네.
자, 기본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때 오른쪽 팔을 살짝 내 오른발 앞쪽에 그렇게 놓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 팔을 이쪽에다가 한번 갖다 놓으세요. 오른쪽에. 예, 주먹이 겹치도록.
네.
예, 그렇게 하시면 이게, 자, 손등이 정면을 향하게 돼 있죠.
네.
예, 그 상태가 take back 위치 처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가게 돼요. 예, 처음에 이렇게 가는 모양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어깨 높이로 올려주시고, 자, 주먹을 이쪽에서 가운데에서, 네, 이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네, 주먹이. 자, 이때 왼쪽 팔이 완전히 펴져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네.
팔꿈치가.
네.
그 상태에서 이게 오른쪽 팔꿈치만 살짝 구부려 주세요. 네, 그렇죠. 오른손. 그 다음에 네, 이게 take back의 첫 번째 단계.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깨 위치까지 갔을 때 이렇게 오게 되죠. 근데 마주 잡아지지가 않잖아요.
네.
이 상태가. 그래서 오른쪽 팔꿈치가 접히게 돼 있어요. 접혀주시되 왼쪽 팔꿈치는 되도록 펴셔야 돼요. 근데 이게 그래서 내가 최대한 펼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고요.
네.
이럴 때 살짝 오른팔은 구겨진 이 상태가 L자라고 하는 클럽이 여기 있을 때는 L자가 만들어지는, 예, 그 하프스윙이에요.
네.
자, top까지 올라갈게요. 어디까지요? 턱이 닿는 데까지만 올리시면 돼요. 예, 이때까지. 자, 이때 팔이 여기서 그냥 딱 올라갔죠. 이게 이렇게 돌아가지 않았죠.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네. 네, 네, 네.
예.
네.
그래서 스윙 top을 회전을 많이 한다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팔만 돌리세요. 이 어깨가 돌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팔만 돌려버리면 스윙을 할 수가 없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살짝 턱까지 닿을 때까지만 높여주시면은 top은 다 되신 거예요. 여기서 더 회전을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자, 임팩트 다운 들어갈게요. 다운이라고 하는 볼을 치기 위해서 이렇게, 예, 그러면 어드레스 모양이 나오겠죠.
네.
예, 그러면 이 순간에 사실 볼이 딱 맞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오른쪽을 버텨주시고, 네, 이렇게 다시 반대로 이번에는 오른쪽 팔꿈치를 쫙 펴주시면서, 예, 올라가다가 보면은, 네, 이때는 이제 오른쪽 발 이렇게 엄지발가락 세워주시면서 팔꿈치 접어주세요. 예, 이러면은, 예, 스윙이 다 되신 거예요. 자, 이해하셨죠?
네. 네.
예, 그래서 이 라인만 따라서 하시면 돼요. 이제 클럽을 잡고 하시면은 내가 이 클럽 없이 했던 그 모양 그대로 클럽을 잡고도 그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
네.
자, 배우신 거 한번 해보실게요.
네.
네. 스윙 궤도가 뭔지 이해가 되셨죠?
네.
예, 그래서 우리 스윙 궤도는 이 양팔을 딱 펼쳤을 때 이 선을 넘어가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 선을 넘어가게 되면은 기차가 기찻길을 탈선하는 대형 사고가 나듯이 이 선을 넘어가면 볼이 방향도 안 좋고 그리고 거리도 안 나게 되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만 주의하시고요.
네. 네.
지금 방금 전에 했던 스윙을, 자, 지금 제가 헤드가 없는 이 그립만 있는 이 샤프트를 가지고 먼저 스윙을 할 거예요.
네.
자, 준비 자세 해보세요. 자, 그립 잡는 걸 알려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그립은 어떻게 잡냐면 오른팔만 그대로 살짝 내려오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제가 그립을 이렇게 끼워드릴 거예요. 이렇게 손에, 그렇죠? 네, 이렇게 끼워드릴 거고요. 오른손이 V자가 이렇게 되고 이 손 마디 이게 하나 반 정도 정면에서 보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내려보실 때 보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너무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요. 또 이렇게 해서 너무 안 보이게 잡으시면 또 안 돼요.
네.
그래서 아까 주먹을 쥐고 그냥 바로 이렇게 내려왔듯이 그렇게 쥐으시면 되고요.
음. 음.
네, 살짝 들어볼게요. 자, 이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걸치셔도 되고요.
네.
이 새끼손가락과, 예, 왼손의 두 번째 손가락하고 이렇게, 네, interlocking하면서 이렇게 잡는 방법, 예, 두 가지가 있어요.
음. 두 가지. 네.
그래서 편하신 대로 잡으시면 되고요.
네.
네, 이 상태에서 자, 네, 스윙을 이 상태에서 준비를 할게요. 자, 이게 아까 저희가 원으로 만든 스윙 궤도예요.
네.
그렇죠? 직선으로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여기는 그립의 스윙 궤도예요.
네.
예, 이것도 저희가 직선으로 만들었어요. 이 샤프트의 끝은 이 직선만 따라가면 되고요. 이 손의 샤프트를 잡고 있는 이 손은 요 직선을 따라서 가시면 스윙 궤도가 만들어져요. 자, 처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그대로 할 거 없이, 자, 이렇게 끝이 이 하얀 선 라인하고 떨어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처음에 만들었던 첫 번째 take back 위치죠.
네.
예, 그 다음에 어깨까지, 자, 여기 이 선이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 궤도 이탈이 돼요.
아, 네. 아, 네, 네.
여기서 계속 이 선과 어느 지점에서 연장을 내가 계속 만든다. 이 헤드 끝으로.
네.
예, 그래서 그러게 되면 이 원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겠죠. 이 직선이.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셨을 때 아까 우리 아까 만들었던 L자, 예, 요 위치 하프 스윙까지 올라오게 돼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여기서 살짝, 자, 볼 있는데 보시고 살짝 올려주시기만 하면, 예, 백스윙 top이 다 만들어지신 거예요. 자, 이때 상체가 절대 틀리면 안 되시고요.
네.
왼쪽 팔꿈치 펴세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아까 L자 만들었던 이 90도가 각도가 유지가 되면서 top을 올리시면 돼요.
네.
이렇게 내가 이 아래에 예를 들어 여기 있다. 그럼 얘를 이렇게 박는다. 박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박는다. 계속 박는데 이 그립이 박다 보면은 이렇게 왼쪽 발 있는 그 허벅지까지 올라오게 돼 있거든요.
네.
그때 이미 헤드는 이렇게 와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헤드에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서 올라가셨으면은 그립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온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예, 헤드가 볼에 있고 그립은 이렇게 아까 어드레스 했던 모양으로 나오게 되죠.
네. 네.
예, 그거 그 위치라고 생각하시고 항상 이 직선 라인만 따라다니면 스윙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백스윙 첫 번째 했고 두 번째 L. 그렇죠? 이 상태에서 턱까지 높여주시기만 하고 다음으로 그립으로 끌고 내려가셔서 네, 허벅지, 네, 왼쪽 허벅지까지 끌고 내려왔더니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자, 이때 이제 또 이제 우리가 임팩트 위에 팔로우 스루하고 피니시 만들어 갈게요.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샤프트 끝이 계속 이 직선 하얀색을 따라가면 돼요. 그럼 첫 번째 백스윙, 다운 블로우 위치가 될 거고요. 자, 팔로우 스루 이렇게 가고요. 자, 여기서도 오른쪽 팔꿈치가 펴지면서 그럼 반대로 또 L자가 만들어지죠.
네.
예, 이 상태에서 피니쉬를 하는데 아까랑 다르게 자, 이쪽 이 팔이 이렇게 넘어갈 때 양쪽 팔꿈치가 접어지셔도 괜찮고요.
네. 네.
이때 접어지면서 오른쪽 발을 이렇게 살짝 예, 들어주시고 무릎이 예, 살짝 앉진 않으셔도 돼요.
네.
예, 그래서 왼쪽 무릎은 펴주시고 그렇죠.
네.
이렇게 엄지발가락으로 세워주시면은 피니쉬는 다 되신 거예요.
네.
예, 그렇죠.
네.
네, 이해되셨죠?
네. 네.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 라인을 따라서 스윙을 그대로 만들어 보세요. 이 샤프트에 이렇게 헤드가 달려 있어요. 달려 있는 클럽을 가지고 지금 방금 전에 하셨던 스윙을 그대로 하시면 돼요.
네.
자, 약간 헤드가 이제 무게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네, 이 헤드가 네, 이쪽 라인을 따라서 네, 이쪽 왔고요. 그 다음에 연장을 예, 한다고 생각하면서 예, 그렇죠. L자 그리고 턱까지 높게 올라가시면 되고요. 다운으로 내려와 주시면 되고요. 그렇죠. 뻗어주시고 그렇죠. 어우, 잘하셨어요. 아, 지금 잘하셨는데 자, 왼쪽 팔꿈치 잘 안 되시죠?
네.
다시 한번.
네.
자, 출발하실 때 자, 어드레스 하셨을 때 이때 아예 양팔을 이렇게 예, 뻗고 예, 팔꿈치 뻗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하고 네, 그 상태에서 다운 그렇죠. 뻗고 네, 그렇죠. 어우, 잘하셨어요. 네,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이 드라이버라고 하는 이 큰 클럽, 길죠.
네.
좀 부담스러운데 어드레스 준비 자세 하시고요. 자, 이때 이제는 이 직선이 그대로 계시고요.
네.
자, 이 드라이버는 샤프트가 길기 때문에 이 스윙, 이 직선, 이 스윙 궤도가 조금 더 멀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 헤드 이 라인에, 그래서 그립의 위치라든지 내 양팔의 이 어깨 위치의 이 라인은 변함이 없어요. 변한 거는 이 헤드, 클럽에 따라서 헤드가 위치하는 이 직선만 위치가 아까는 아이언일 때는 조금 가까이 있었죠.
네. 네.
근데 지금은 조금 멀어진 거예요.
네.
대신에 스윙 궤도는 똑같아요. 예. 자, 스윙 궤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드라이버도 쭉 라인으로 가셔서 L자가 만들어졌죠.
네. 네.
이 L자가 만들어진 상태를 유지하고, 네, 최대한. 네, 이때 상체가 세워지시면 안 돼요.
아, 앞으로?
예. 항상 이 어드레스 했던 그 모양 그대로 하시고 이렇게 그리고 내려가시면 돼요.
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다시. L자를 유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예.
내 밥 사야 되겠다. 보니까. 에? 폼이 막 완전히 됐네.
아우, 진짜예요?
오, 진짜라니까.
아.
진짜지. 완전히 폼이 뭐, 일단 폼이 돼야 되거든.
스윙 궤도고, 자, 저 따라와 보세요. 헤드가 쭉 올라가서 내려오세요. 그립 다운. 오, good shot. 잘하셨어요. 다시.